불신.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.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우리가 애굽 땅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여호와가 우리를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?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.
와, 유니버셜 스튜디오다.
기대되지? 버스 타고 비행기 타고 참 멀리도 왔다.
입장료가 얼마지? 엉, 구만 원이 넘어.
하하, 비싸긴 하지.
앙, 털퍼덕.
딸, 갑자기 왜 그래?
어머.
딸, 말 좀 해.
앙, 앙, 앙. 난 가난해서 여기 들어갈 수 없어. 집에 갈래.
수근수근. 그만 울어. 까이까이.
찰싹. 기껏 멀리서 여기까지 왔는데 비싸서 못 들어가. 어머, 딸을 데리고 와서 저게 뭐야?
그만! 여기까지 네 힘으로 왔니? 아빠가 데리고 왔잖아. 이제 표를 살 건데 그렇게 울어서 아빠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말고. 아빠는 속상해.
아이는 아빠 힘으로 삽니다. 나는 하나님 힘으로 삽니다.